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5장 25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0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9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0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네, 누구의 자손이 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25절에서 27절까지 여기서 이제 전형적인 관용구를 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멕의 아버지였던 므두셀라, 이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고 그리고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가장 최장수한 인물이 바로 이 므두셀라죠. 그런데 이 므두셀라는 라멕의 아버지입니다. 지금 본문은 이제 라멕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가인의 자손인 라멕과 그리고 셋의 자손인 라멕, 똑같은 동명이인, 이 같은 이름을 가지고 또다시 한번 가인의 길과 셋의 길, 다시 말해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것과 언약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비교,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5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이 족보는 창세기 4장의 하반부에 나오는 가인의 자손에 대한 소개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통짜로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 5장에서 나오는 이 아담이 낳은 또 다른 아들인 셋, 이 셋의 계보를 따라서 의도적으로 지금 모세는 이 가인의 자손과 셋의 자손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라멕을 가지고 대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므두셀라는 라멕의 아버지요. 그리고 이제 뒤에 낳게 되는 노아는 이제 라멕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가인의 자손인 라멕과 셋의 자손인 라멕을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라멕은 187세에 이제 아들을 낳습니다. 이제 앞에 가인의 자손에 대한 소개에서도 이 라멕에 대한 설명이 길었고 특별했던 것처럼 이제 여기에서도 라멕에 대한 소개가 관용어구를 이제 벗어나서 삽입된 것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라멕은 28절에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았다. 그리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그래서 29절에 있는 내용이 지금 아담의 또 다른 아들인 셋의 자손들을 소개하는 관용구를 벗어나 삽입되어 이제 추가되어 있는 내용이 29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29절을 건너뛰면 30절로 가면 그 상용구가 완성이 돼요. 몇 세에 아들을 낳고, 그리고 이제 30절에 가니까 또 누구를 낳은 후 지내며 낳았으며 그리고 살고 죽었더라. 이렇게 관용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멕은 노아를 낳고 595년을 지냈고 또 자녀들을 낳았으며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런데 이제 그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내용이 29절의 내용입니다. 그러니 라멕이 낳은 아들 노아가 어떠한 인물인지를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가인의 아들, 가인이 낳았던 아들과 가인의 자손인 라멕이 낳았던 아들들과 그리고 셋의 자손인 라멕이 낳은 아들을 지금 본문에서는 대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예, 바로 이 앞에서 소개된 가인의 아들, 가인의 자손인 라멕. 가인의 자손 라멕은 두 아내를 두었고요. 살인을 했고요. 심지어 그 살인을 하고도 잔인한 보복을 경고함으로써 그의 그 잔악한 그 죄성이 가인 이후로 얼마나 더 그것이 증폭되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가인의 자손 라멕은 유발과 야발과 두발가인 그리고 나아마라고 하는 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근데 그가 낳은 이 아들들은 목축과 그리고 음악과 과학의 시조가 되었고, 그리고 이 나아마라고 하는 딸, 즐거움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는 이 나아마, 이 딸을 낳았다라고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셋의 자손인 이 라멕은 그냥 단지 아들 하나만 낳습니다. 그러면 삼남 일녀를 낳은 가인의 자손인 라멕과 아들 하나를 낳은 셋의 자손 라멕을 비교하고 있어요. 그러면 외형적으로 보아서는 여기는 삼남 일녀고 여기는 아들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많고 크고 화려합니다. 또 가인의 자손인 이 라멕에게서 낳은 이 세 아들은 괄목할 만한 그리고 그러한 그의 업적이 있습니다. 악기를 만들어내고 말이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어내는 이런 과학들을 발명하는 엄청난 가시적인 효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딸도 있단 말이죠. 구색도 다 맞췄습니다. 그런데 셋의 자손인 이 라멕은 그냥 달랑 아들 하나 낳는데 그 아들이 한 일이 없어요. 단지 그 아들의 이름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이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였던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저주를 받게 되었고, 땅이 저주를 받아서 그 이후로 우리는 수고를 해서 일해야 먹고 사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아담이 바로 거기에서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이 안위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노아라고 하는 이름의 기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노아라고 하는 이 이름은 안위 또는 안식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땅이 저주를 받았다, 그러니까 저주받은 땅으로부터 이제 안위를 받는다, 안식하게 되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장차 인류의 구원의 자손인 노아를 낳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지금 이 라멕은 182세에 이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거든요. 여기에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무엇인지는 정확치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 노아 아들의 이름을 지은 것은 바로 이 라멕의 주권적 행위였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두 아내를 놓고 살인을 하고 잔인한 보복을 경고함으로써 그 누구도 라멕에, 그 가인의 자손인 라멕에게 복수할 생각을 하지 못하게 했던 라멕. 아주 인간적이고 자기중심적이죠. 생명을 경시하고 말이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이죠. 그랬던 라멕. 그런데 여기 셋의 자손인 이 라멕은 이 노아라고 하는 이름을 짓는 것을 통해서 이 라멕에게 소망이 있고 믿음이 회복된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인의 자손 라멕과 셋의 자손 라멕이 너무나 다른 거죠. 그런데 왜 이런 차이가 있다? 예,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가인의 자손 라멕은 그냥 하나님을 떠난 차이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느냐 떠났지 않았느냐의 차이가 이렇게 다른 결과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리고 이 노아가 이어서 노아에 대한 소개를 하는데, 그는 32절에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럼 여기서 왜 노아는 500세 된 후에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는가? 이제 후에라는 말은 없고 32절을 그대로 직역하면 노아가 500세가 되었다. 그리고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도 관용구대로 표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세에 누구를 낳고가 아니라 그냥 500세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문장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그러니까 500세가 된 시점과 아이들을 낳은 것을 분리시켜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의 경우에는 위에서 소개된 그 조상들에 대한 그 조상들을 소개하는 관용구대로 하지 않고 그가 500세가 된 것에 방점을 두고 있어요. 그가 500세가 되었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노아가 아들을 낳은 것보다 500세라고 하는 이 시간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우리말 성경에서 나타내기 위해서 후에라고 이렇게 추가를 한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대로 원문 그대로 노아는 500세가 되었다. 그리고 노아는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본문의 뜻을 해치지 않고 잘 드러내는 것이었다. 근데 이것을 너무 이제 그래서 이거를 좀 다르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후에라고 하는 말을 집어넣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노아의 경우에 이 500세가 된 것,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지금 5장에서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만 원래 성경은 장절 구별은 후대에 붙인 거란 말이죠. 그냥 통째로 쭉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6장과 6장의 내용을 좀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면은 여기서 5장 32절에 노아는 500세가 되었다. 그리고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라고 하는 이것이 6장 10절로 이어집니다. 6장 10절에 가면 세 아들을 낳았으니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5장의 끝과 6장의 10절이 맞닿아 있다. 그러면 6장 1절에서부터 이 9절까지의 내용, 이것은 노아가 480세까지의 일인 거예요. 480세까지. 왜냐하면 지금 20년 사이에 지금 세 아들을 낳았다. 근데 세 아들이 세 쌍둥이가 아니거든요. 세 쌍둥이가 아닌데 여기서는 그냥 이 아들들을 동시에 쭉 열거하고 있어요. 근데 500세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이제 노아가 뒤에 이제 6장 이하에서 나오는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제 홍수가 일어날 것이고 대홍수가 있을 것이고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계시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방주를 준비시키신다고요. 대홍수가 있을 거니까 너는 방주를 져라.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짓게 되는데 그 방주를 짓는데 걸린 시간이 120년이에요. 왜냐하면 홍수가 있을 것이지만 사람들이 120년은 더 살아있을 거다. 근데 그 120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노아가 방주를 짓는 기간이거든요. 그런데 뒤에 7장 6절에 보면은 홍수가 나오는 게 600세예요. 그러니까 노아가 방주를 짓기 시작한 것은 480세부터입니다. 그러니까 500세가 되었다라고 할 때 그 20년의 기간, 이 20년의 기간은 어떤 기간이에요? 세 아들을 낳으면서 방주를 짓던 기간이죠. 근데 이 세 아들을 다 낳는데 걸린 기간이 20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함축해서 이렇게 6장 10절과 5장 32절 사이에 바로 이 세 아들을 낳기까지 걸린 시간이 20년이었다는 것을 마치 수수께끼처럼 이렇게 비밀스럽게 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 아들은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준비하신 아들들인 거죠. 그래서 이 세 아들이 다 태어나기까지 20년이 걸린 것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 500세라고 하는 이제 500세가 되었더라. 이것이 바로 뭡니까? 언약의 자손으로서 세 아들을 다 낳게 되었다는 거죠. 실제로 이 노아의 세 아들인 셈과 함과 야벳은 바로 오늘날 우리 인류가 이제 황인종, 흑인종, 백인종 이렇게 셋으로 분류되지 않습니까? 오늘날 인류의 이 분류의 시조가 되는 게 바로 이 셈과 함과 야벳이거든요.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500세가 되었다라고 한 것이죠. 아하, 이때 사실 모세는 이것을 기록할 때 이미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이 사실들을 이해하게 된 거죠. 하지만 노아는요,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고 이 세 아들을 20년에 걸쳐서 이제 낳게 되는데, 바로 그 기간 동안 노아는 바로 방주를 계속해서 짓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말이죠. 그것을 나타내고 있다. 창세기 5장은 다시 한번 여호와를 떠난 그 가인의 자손과 여호와와 함께 동행한 셋의 자손의 삶이, 그러니까 인생이 어떻게 다른가를 다시 한번 비교합니다. 사실상 바로 앞에서도 영생을 기준을 가지고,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되 그것이 대를 이어가며 그 영생을 향하여 축적되어져 가는 진전이 있는 인생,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셋의 자손들의 삶이고, 가인 자손들의 삶, 여호와를 떠난 자신의 소견대로 자신의 능력으로 구원하고자 살아가는 그 삶은, 그것은 시간이 쌓이지 않는, 몇 대가 흐르더라도 신앙의 진전이 없는 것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라멕의 대조를 통해서 바로 이 구원의 길을 따라 가는 것과 멸망의 길을 따라 가는 선택이 있음을 가르쳐 줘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가졌던 견해는 뭐였습니까?
가인의 자손들은 구원받지 못한 자손들, 그리고 이 셋의 자손은 구원받는 사람들. 이것을 이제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으로 가져와서는 셋의 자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가인의 자손들은 불신자들, 이러한 이분법적 사고를 가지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요. 그렇지 않다고요. 가인의 자손 가운데에서도 이 야발은 죽은 아벨의 삶을 계승하고 있어서 그 가인의 집안에서 또 다른 구원의 길이 일어날 것에 대한 암시가 있고, 또 바로 이 음악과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성막을 짓는데 사용됨으로써 그들이 여전히 언약 안에 있는 것임을 이제 뒤에 출애굽기에 가서 그것을 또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지금 소개되고 있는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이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함은 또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에게는 끊임없는 축복과 저주에 대한 선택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어젯밤에 저쪽에 이제 지방에 이제 장례식이 있어서 이제 다녀왔는데, 항상 이제 그 장례식 때 느끼는 게 뭐냐면 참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감사한 게, 그때 이 장례식 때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특별한 은혜가 있어서 오랫동안 이렇게 마음에 짐이 되었던 것이 이제 어젯밤 장례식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 하여튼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바른 길을 바른 선택을 하며 갈 수도 있습니다만, 잘하던 사람이 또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곁길로 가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어느 한순간에 한 번의 결정으로 우리의 운명이 확정되지는 않아요. 수없는 시행착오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어떤 방식으로든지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봐요. 그래서 심지어 불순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이 그동안 우리가 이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정말로 여호와를 떠난 가인과 그의 후손들은 전부 다 영원한 멸망의 길로 들어섰고, 누구로 인해서? 가인으로 인해서. 그리고 셋의 자손들은 셋으로 인해서 모두 다 완전한 구원의 길에 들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달라요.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에서도 그 중에 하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그 순간은 그럼 셋이니까 영원한 언약 안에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고 자살을 했을 때, 이미 팔아넘길 때 그는 영원한 저주로 영원한 멸망으로 못을 박아버려요. 그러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겁니까? 쭉 따라오다가 한 번 잘못하면 영원히 버려요. 영원히 버려요. 다시는 기회가 없어요. 이런 사고가 중세 1000년 동안 중세 로마 교회가 교인들에게 가르쳤던 내용이에요. 한 번이라도 너희들이 교회에 잘못한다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그러니 성도들이 꼼짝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성경은 이미 아담의 타락 이후에도 에덴 동산을 쫓겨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은 계속되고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그 자녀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어가시는 하나님을 봐요. 그리고 또다시 가인과 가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려고 했던 언약의 자손인 아벨을 쳐 죽이게 하는 이 마귀의 더러운 역사 속에서도 그 가인의 자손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구원의 씨를 준비하시고 또 택함을 받은 것 같은 셋의 자손들 가운데에서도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 창세기를 열면서 우리가 관점을 바꿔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시선은요, 에덴 동산 안에서 시작되었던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과 에덴 동산 밖에 있는 사람들의 사람들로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을, 그러한 세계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의 자손, 지금 여기에서 이제 노아까지 이어지는, 그리고 노아의 세 자녀 셈과 함과 야벳으로 이어지는 이 족보에 대한 기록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일들에 저항을 하고 불순종하며 거스르는가. 변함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과 끊임없이 반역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들은 끊임없는 선택의 기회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어느 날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우리의 운명이 그것으로 영원한 천국, 지옥과는 상관이 없는 영원한 천국으로 확정된 것은 아니다. 아니다. 끊임없는 죄와의 싸움이 있을 것이고 끊임없는 사단 마귀의 방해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마치고 마지막에 당도하기까지는 우리가 방심할 수 없고 안심할 수 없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불순종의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 그래도 또다시 불순종한다면 마침내 지옥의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구원의 계획은 순종과 바른 믿음을 통해 이러한 지옥의 고난과 연단을 거치지 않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에 이르는 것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하루의 삶을 살며 누구의 자손이 될 것인가? 이러한 선택의 기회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창세기를 열면서 타락 사건이 있고 난 뒤에 이 족보를 소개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인생에는 끊임없는 이런 선택의 기회가 있을 것을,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매우 어리석고 부당한 것이며 그것은 우리가 선택하지 말아야 될 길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실제로는 구약 성경에 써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다 그거죠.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선택할 당시에는요, 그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되 오직 우리들의 모든 삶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어야 합니다. 또 이 구약의 실패의 역사를 통해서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 우리들은 그 실패의 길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소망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그렇게 한날 한날 주어진 삶을 최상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 인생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의 조바심은 얼음장 위를 걷는 것 같은 어린아이를 바라보는 어미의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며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적인 권세를 더하여 주셔서 사단 마귀가 저희들의 인생 앞에 또 저희들의 마음속에 작당을 할 때에 그 마귀의 꼬임에 속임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의의 길을 따라 그 부활의 소망을 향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